이탈리아기행 1. 요한 볼프강 폰 괴테. 카를스바트에서 브레너까지. 1786년 9월 3일 나는 새벽 3시에 카를스바트를 몰래 빠져나왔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사람들이 나를 놓아주지 않을지도 모르기 때문이었다. 8월 28일인 내 생일을 극진히 축하해주고 싶어 한 사람들은 아마 이를 핑계 삼아 나를 붙잡아둘 구실을 마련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더는 여기서 꾸물거릴 수 없었다. 나는 여행 가방과 오소리 가죽 배낭만을 꾸린 채 단신으로 우편 마차에 몸을 실었고 아침 7시 30분에 좌우각에 안개 낀 아름답고 고요한 츠보다우에 도착했다. 위쪽 구름들은 양털 모양으로 줄무늬를 이루고 있었고 아래쪽 구름들은 묵직하게 드리워져 있었다. 나는 이를 길조로 생각했다. 나는 견디기 힘들었던 여름을 넘기고 멋지게 가을을 즐길 수 있기를 희망했다. 뜨거운 햇살을 받으며 12시에 에거에 도착했다. 그리고 그제야 이곳이 고향 도시인 프랑크푸르트와 같은 위도에 있음을 상기하고 맑은 가을날 북위 50도 선상에서 또다시 점심을 먹는 것을 기쁘게 생각했다. 바이에른 지방에 발을 들여놓으면 얼마 안 가서 성직자들의 귀중한 재산인 발트자센 수도원을 만나게 된다. 성직자들은 다른 사람들 앞에서 현명한 생각을 했던 이들이다. 접시 모양으로 생긴 저지대의 아름다운 초지에 자리를 잡고 주위에 비옥하고 완만한 구릉들에 둘러싸여 있다. 그리고 이 수도원은 이 지역 일대에 두루 재산들을 소유하고 있다. 이 지역의 토양은 부스러진 점판암으로 되어 있다.
이런 종류의 암석지대에서 부스러지지 않은 채 지금도 비바람에 풍화되고 있는 석영이 밭을 한결 부드럽고 비옥하게 만들어주고 있다. 티르센로이트 지방까지는 길이 아직 오르막이다. 여기 강들은 에거강과 엘베강을 향해 북쪽으로 흘러든다. 그러다가 티르센로이트부터는 남쪽으로 경사가 지고 강들은 도나우강 쪽으로 흘러간다. 나는 아무리 조그만 실개천이라도 그것이 어떤 방향으로 흐르는지, 어느 강의 지류인지 조사해보면 금방 그 지역에 대해 이해할 수 있다. 그러면 전체를 조망할 수 없는 지점에서도 산과 계곡들의 윤곽을 머릿속에 그려볼 수 있게 된다. 사전에 염두에 둔 곳에 도착하기 전에 화강암 모래로 덮인 훌륭한 도로가 시작된다. 이보다 더 완벽한 도로는 생각할 수 없을 정도다. 부스러진 화강암은 잔돌과 점토로 이루어져 있어서 지반을 단단하게 다져주는 동시에 타작마당처럼 길을 반반하게 만들어주는 뛰어난 결합물이 되기 때문이다. 도로 주변은 사정이 한결 나빠 보인다. 역시 화강암 모래로 되어 있지만 지대가 낮은 데다가 늪지라서 잘 닦인 도로가 한결 더 돋보인다. 이제부터는 길도 내리막이어서 보헤미아 지방에서 달팽이처럼 느릿느릿 움직이던 것과는 사뭇 대조적으로 마차가 엄청난 속도로 내달린다. 동봉한 종이쪽지에 내가 지나온 여러 지역들을 적어놓았다. 다음 날 아침 10시에 레겐스부르크에 도착했으니 31시간 만에 24호 마일의 거리를 주파한 셈이었다. 날이 밝아올 무렵에 살펴보니 슈바넨도르프와 레겐스타우프 사이였다. 경작지의 토질이 점차 나아지는 것을 알 수 있었다. 이젠 암석이 풍화된 토양이 아니라 땅이 부풀어 올라 여러 가지 토양이 섞인 것이었다.
아주 오래전에 도나우 계곡에서 밀물과 썰물이 레겐강 상류 쪽의 모든 계곡들에 영향을 미쳐 현재와 같은 지류들이 생겨나게 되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자연스러운 간척지들이 만들어지고 그곳에 경작지가 형성된 것이다. 이러한 설명은 비교적 크고 작은 모든 강들의 인근 지역에 해당되므로 이를 실마리 삼아 관찰자는 어느 땅이 경작하기에 적합한지 대번에 알아볼 수 있게 된다. 레겐스부르크는 무척 아름다운 곳에 자리 잡고 있다. 이 지역의 도시가 형성된 것은 당연한 일이었고 성직자들도 판단을 잘했다고 할 만하다. 도시 주변의 밭은 죄다 이들 소유이고 시내에는 교회와 성당이 우뚝 솟아있다. 도나우강은 내게 옛날 어릴 적인 마인강을 생각나게 해준다. 프랑크푸르트의 강과 다리가 더 장관이지만 여기서는 맞은편의 슈타트암호프가 사뭇 우아하게 보인다. 나는 곧장 학생들의 연례 연극 공연이 열리는 예수회 소속 신학교로 가서 오페라의 끝부분과 비극의 시작 부분을 구경했다. 이들 학생 배우들은 수련 중인 아마추어 극단에 못지않게 꽤 근사했으나 너무 화려하다 싶을 정도로 치장하고 있었다. 이러한 공연으로 예수회의 현명함에 대해 새삼 재확인하게 되었다. 이들은 효과를 볼 수 있으면 무엇 하나 소홀히 하지 않았고 이를 애정과 관심을 지니고 다룰 줄 알았다. 여기에는 사람들이 추상적으로 생각할 법한 영리함이 아니라 일 자체에 대한 즐거움이 있으며 생활 습관에서 우러나오는 것과 같은 함께 즐기고 스스로 누린다는 정신이 깃들어 있다. 이러한 대규모 종교단체에는 오르간 제작자, 조각가, 도금사가 속해 있듯이 연극에 대한 식견과 애착을 지닌 사람들도 몇몇 있는 게 분명하다. 호감을 주는 화려함으로 이들 교회들이 이체를 띠듯이 통찰력 있는 남자들이 여기서 품위 있는 연극을 통해 세속적인 감성을 사로잡는 것이다. 오늘 나는 북위 49도 선상에서 이 글을 쓰고 있다. 일진이 좋아 보인다. 아침에 서늘했는데 여기 사람들도 눅눅하고 쌀쌀한 여름 날씨에 불평을 늘어놓는다. 하지만 곧 화창하고 온화한 날씨로 바뀌었다. 큰 강에서 불어오는 부드러운 공기는 뭔가 아주 색다른 느낌을 준다. 과일은 이렇다 할 만큼 특별하진 않다. 품질이 좋은 배를 맛보았지만 포도와 무화과 맛이 그리워진다. 예수의 수도사들의 행위와 성향이 줄곧 나의 관찰 대상이다. 성당, 탑, 건물들에는 구조상으로 무언가 위대하고 완벽한 점이 있어서 무사람들의 마음속에 은밀하게 외경심을 불러일으킨다. 금, 은, 금속 및 매끄럽게 다듬은 석재가 화려하고 다채롭게 장식물로 사용되어 신분을 막론하고 모든 가난한 사람들의 눈을 부시게 할 것임이 분명하다. 간혹 인류가 화합하고 흥미를 보이도록 다소 몰취미한 것도 없지는 않다. 말하자면 가톨릭에서 행해지는 외형적인 미사 형식이 그러하다. 하지만 나는 지금까지 예수의 수도회에서만큼 합리적이고 능숙하며 철저히 실행되는 미사를 본 적이 없다.
이들이 다른 교단의 수도사들처럼 낡고 무미건조한 예배 의식을 계속하지 않고 시대정신에 부응해 이를 화려하고 호화스럽게 다시 치장했다는 사실을 다방면에서 알 수 있었다.